음, 완전 마음에 들어. 아, 이거 필수. 음. 음. 진짜 예쁘다. 뒤에 디테일도 좋고. 근데 이게 너무 예뻐요. 깜짝이야. 예쁜데. 고민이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게 제일 예뻐. 피게 프렌즈. 아, 나 진짜 사고 싶은데 아스카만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사야 되는 거 맞아? 바로 위에 이 점 오 초만에 여기 있네. 리리사 안 나오면. 근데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음, 사락이 아니면 나도 갖고 싶지만 이거 너무 예쁜데? 사야겠다. 이거 너무 예쁜데? 아이모노. 아이고.
너 치마 입은 적이 없는데 너 치마 입은 적 있니? 그때 있던 것 같아. 바지 입었어. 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거 할 때 아래다 그냥 그, 너 검은색 그거 좀 바스락거리는 바지 있잖아. 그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웃는 거 봐, 진짜.
들려왔네.
예쁘다. 귀여워.
내가 가져가야지.
수바코.
지금 얘 너무 마음에 들지 지금. 아, 얘.
싶긴 한데.
아니면 얘.
찾았다. 아, 이건. 헐. 이거 사야 돼. 이건 진짜 사야 돼. 아, 근데 같이 살까? 아, 근데 예쁘다.
오, 맞네. 근데 미코가 많은 이유가 있어. 아니야, 오늘 하나 한 장이야.
좋겠다. 아, 이 두 개 중에 너무 고민인데.
여기가 더 싼데 찾는 건 없어.
맞아. 너무 예뻐. 음. 아, 딸기 품절이네. 저것도 커피숍 이름이야? 갑시다.
여덟 시 반까지 올리브 모시기 시켜.
음. 근데 노래 그거 연습해야지. 연습을 이렇게 하고.
이런.
아,
뭐야?
フリルで女らしさを演出。あ、うん。明日友達と映画見に行くから。
うん、今日も朝からいつも通りだ。
너무 예쁘다.
いきなりリュックの片紐 がちぎれるし、迷子を見つけて交番まで。
벌써 너무 예뻐.
今日の式守さんはめちゃくちゃ可愛い。
너무 예쁘다.
映画一緒に見るの初めてだな。
내가, 어머, 내가 가지고 있는 피규어 중에 거의 탑인데?
東京を 去った日からあなたをずっと愛していたわ。
아니, 이거 한 발 한 발 포장돼 있는 게 너무 웃겨요.
い ろんな映画やってるね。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들어있어.
いっぱいあって迷 っちゃいますね。
근데
式守さんはどんなジャンルの映画が好きなのかな。
저 마린 때문에 이 컴퍼스 사고 싶어요.
やっ ぱり恋愛もの？でも運動神経もいいし。
귀여워.
大丈夫、僕がついてるよ。
泉さん。
男らしさってやつを発揮できるかな。
너무 예쁘다 진짜. 이런 마린이 실존.
式守さん、怖かったら言ってね。僕がついてるから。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それにちょうど 割引券も入ってて。
너무 예쁘다 진짜.
あれ
どうしたんですか？
あれ、財布がない。割引券も入ってて。嘘。
よく作りすぎてしまうからね。
デザート用意するわね。
ちょっとトイレに。
はーい。
조립돼 있네.
本当にありがとうね。
그냥 이것만 발판에 꽂으면 돼요.
あの 子と一緒にいてくれて。
끝났다.
お母様、今のうちに聞きたいことないの？
<gasps> 너무 예쁘다 또.
中学のアルバムとか赤ちゃんの写真、じゅうろくねんも一緒にいたら家に大穴開いても全く動じなくなっちゃったのよ。
이렇게.
な、慣れってすごいですね。
Oh my god. <gasps> 리리엘 실존.
逆に怖いわよね。多分あの子がいつ。
어머, 어때요, 제 리리엘?
泉さんは確かによ くトラブルに巻き込まれます。
너무 예쁘지 않나요?
周りからは不幸に 見えるのかもしれません。
진짜 각선미 말 안 되시고 치마 디테일 말 안 되시고
でも私は不幸だと思ったことは一度もないです。
<gasps> 진짜 디테일 너무 예쁘고
あの体質は欠点じゃない。彼の優しさはきっと人より不幸だからこそだと思うんです。
너무 예쁘다.
それに泉さんは誰よりも痛みを知っている。それでも決して自分を憐れむことなく他人の心配をすることができる。泉さんは とっても強くてかっこいいんです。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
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彼は私が守りますから。はあ、お母様？あ、やだ、ううん、起
うん、あ
음!
きなさい。
あ、
하나 더 있어요. 이 엄청나게 예쁜
式守さん、送ってくるね。
리리엘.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피규어랍니다.
式守さん、今日はいろいろごめんね。しかも寝ちゃって。
寝顔が見れて絵にも描いてなくて僕らのハートそれでもこの距離で君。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어.
아, 이 노래 너무 좋아서 스킵할 수가 없어.
자, 이제 리리엘 아까 까던 거 마저 깔게요.
び っくりしました。ちゃんと水分取ってくださいね、泉さん。
너무 예쁘다.
眩しい。
너무 너무 예뻐. 얘들아, 어떡해. 어, 이거 너무 십구 금이니까 못 보여드리겠다. 여기까지만. 저는 여기에다가 틴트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gasps> 어떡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gasps> 어때요? 진짜 너무 예쁘다. 올, 올해 최고로 잘 산 피규어. 어떡해. 명장면과 함께 보낸 리리엘 피규어.
미쳤다. 나 소름 돋아.
예쁘다. 음흠. <laughs> 아, 끝인가 이게? 보치 카드를 모아야겠구만. <laughs>
그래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가위바위보.
와.
아.
맞은다.
이것도 말한 사람 걸리는 그거지?
어, 나 잘 될라나 보다.
누나?
어, 고마워.
파이팅!
어, 예.
가위바위보.
아, 미친. 누가 누가 졌어?
아직 아직.
야, 진짜 아니 쓰레쉬가.
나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잘 먹게. 케인 사 tier인가 보다. 일 tier네. tier야.
아, 이거 팔아야겠다. 내가 하고. 안 돼, 안 돼. 내 이십만 원이. 그니까. 이거 돈 벌자.
야, 대박이다. 역시.
근데 너가 저때 취업할 수도 있으니까.
나도 봐도 되지 않아?
그럼 예진이가 해봐.
어머, 얘들아. 이거 진짜 정성 대박이다.
야, 봐. 야, 와도 돼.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야, 같이 불러줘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다현이.
야, 조금 나 진짜 해야 돼. 나 진짜 해야 돼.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야, 나 이거 진짜 해야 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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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심장 떨려. 아, 나 스트레스 받았어. 나 진짜 머리 빠질 것 같아.
해봐.
아, 왜 왼쪽, 왼쪽 가야 돼?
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 근데 난다.
야, 이렇게.
야, 나, 나는 게 레전드 아니야?
아, 씨발, 어떻게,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빠른가, 사람들이?
어, 옆에, 옆에, 옆에.
이거 혹시 날 먹을 건가 봐. 당연하지.
아니.